일단은 선물 한번 먼저 열어봐는 각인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다 전방수류탄. 그 다음에 푸행포 5회 다시 뽑기로 가야지. 자, 봅시다. 아이템. 4개 미리 모으셨네. 파산 패키지 미리 뽑고 갑시다, 뽀쪽님. 알겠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파페. 비타비에서는 근데 왜 파산 패키지에 있어요? <laughs> 몰라, 나도. 안토이. 나나 곰돌이. 자, 저격하시는 게 뭐 있습니까? 스바, 스바. 아, 맞네. 하시는 거 맞네. 푸페도 없으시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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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갑니다. 자, 요거는 미리 받을게요. 자리가, 어휴, 없네. 이거 확장 조금 해도 되겠습니까? 심재천님. 자, 대답 한번 주세요. 일단은 골드도 17만원밖에 없으시고 하기 때문에 아싸리 일단은 대답을 기다려봅시다. 자, 살짝 팔고 있을게요. 대답 한번 주세요. 이번 이벤트 특별할 것도 없고 뭐 극혐도 아니고 뭐 네, 그냥 쉬어가는 이벤트, 마음 편하게 보는 이벤트. 자, 확장을 좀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 4개만 할게요. 둘, 셋, 넷. 좋았어. 안네. 이제 뽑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지금 마우스로 하고 있습니다. 노비 10만 마이짱! 두 번째. 하뚜루따따 10만 마이짱! 세 번째. 아, 근데 빛이 안 떠요. 이거 왜 이러예? 왜 이로이, 왜 이로이? 어머나? 네 번째 노비시네? 오이, 상놈의 새끼들. 장난하나, 지금. 아, 나 짜이나 있자! 선물하면서 일로 갑니다. 예, 루트를 달리해볼게요. 아, 뚜루따따따따 코인 에이플 하나 나와줍니다. 좋구요. 하지만 연속 빛은 노빌. 어머나? 어머나? 자, 왜 이래? 깜짝이야. 올노빌 아니었습니까? 다이아로 뽑은 거? 아, 존나 심하네, 이거. 너무했네. 그러네. 뭐야? 다크 에디션이에요? 오, 스페셜 에디션인가봐, 여러분들. 이쁘네, 이뻐. 좋아. 자, 행템 다시 뽑아봅니다.
B는 팔아달라고 하셨고요. 제발 600다이아 하나만 더 뽑자. 하나만. 하나만 가자. 잉? 권장 오늘 안 나왔어요. 아. 자, 여유있게, 마음 편하게. 하뚜루따따따. 검은 장갑. 그렇지. 나갔다 오길 잘했구만. 쌍비데다가, 그렇죠. 자, 요거는 마일리지 그냥 S 아싸리 뽑고 갑시다. 이거 짤짤이로 뽑을게요. 자, 하나. 불빛. 마! 야, 이씨, 진작에 나와주지, 이씨. 자, 일단은 10점은 킵을 할게요. 10은 킵하고 선물함에서 갖고 옵니다. 그렇지. 그럼 선물함에 들어가서 딸딸이 보기 잘했네. 이거는 무조건 파산 패키지. 오케이. 파페로 갑니다. 오픈해봅시다. 과연. 에이, 너 아니잖아. 여기에서 쌍타치를 뽑게 될지, 제발. <laughs> 오늘 지겹습니다. 힘들어요. 이제 중복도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안도희 죄송합니다. 뭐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왜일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힘들어. 좀 좋은 거 좀 나와봐봐. 제발. 제발. 와! Yes! 자, 여기서 제가 징징댔더니, 존나게 징징댔더니 빛건장이 나와버렸네? 축하드립니다. 예, 제천님 축하드려요. 자, 어디 봅시다, 요분. 똥건장, 이제 빛건장으로 클래스 업그레이드 complete. 축하드리면서 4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like my episode, show your big thumbs up. 감사합니다.